우리 원전이 세계 최고인 이유를 알아봅시다. 2편. 그럼 이 K-원전이 세계적으로 될 수 있었던 세 가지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우리는 가진 것은 머리밖에 없다라는 헝그리 정신에서 시작했습니다. 1956년도 당시 우리나라가 한국전쟁을 겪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았던 시점에서 미국 대통령 과학고문인 워커 시슬러가 한국처럼 자원이 적은 나라에서는 원자력 등의 에너지를 적극적으로 개발해야 한다고 조언을 해주었고, 그때부터 우리는 적극적으로 원자력 개발을 위해 실천해왔습니다. 두 번째는 끈질긴 노력입니다. 1956년 정부 조직으로 원자력과가 신설되고 한미 원자력협정을 체결하였습니다. 1960년 연구용 원자로 도입, 78년에는 고리 1호기 운전, 그리고 핵연료 국산화, 1985년에는 연구용 원자로 설계 그리고 건조, 1998년에는 OPR-1000 그리고 2002년에는 APR-1400 설계 인증을 받고 2012년 미자립 핵심기술 개발에서 2014년에는 APR 플러스 개발을 했습니다. 하지만 탈원전 때문에 APR 플러스는 빛을 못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현재 그리고 미래의 원자로 그리고 노력들. APR 플러스는 APR 1400을 개량하여 안전성과 경제성을 높인 노형입니다. 피동 보조급수라는 세계 최초의 첨단 안전설비를 구비했습니다. 피동 보조급수라는 것은 세계 최초 기술로 중력, 자연대류, 응축 등 자연력을 이용하여 냉각하는 시스템입니다. 그 밖에도 4세대 원자로가 있습니다. 2030년대 실용화 목표로 가스냉각 고속로, 납냉각 고속로, 소듐 냉각 고속로, 용융염로, 초고온가스로, 초임 개수냉각로가 있습니다. 소듐 냉각 고속로 SFR는 현재 연구개발 중인 원자로 중에서 지속가능성, 경제성, 안전성, 핵확산 저항성 등 제4세대 원자로의 기술 목표를 만족하는 최신의 원자로입니다. 가압경수로 사용 후 연료의 독성물질 소각 기능을 가진 SFR 원형로를 2012년부터 개발하고 있으며, 가압경수로 사용 후 연료는 pyro processing으로부터 독성 핵종 초우라늄 등 이회수되어 SFR 노내에서 효과적으로 연소시킴으로써 궁극적으로 사용 후 연료 처분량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초고온 가스로는 경제성과 안전성이 한 단계 앞선 제4세대 원자로입니다.
물을 분해하기 위해 필요한 섭씨 950도 이상의 고온 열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으며 사고가 발생하였을 때 사람이 개입하지 않아도 스스로 안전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높은 수준의 안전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초고온 가스로 VHTR의 고온 열에너지를 이용하여 물을 분해함으로써 환경 친화적이고 경제적으로 대량의 수소를 생산하기 위한 연구가 대표적입니다.
개정된 새 한미 원자력 협정이 오늘 오후 6시를 기해 발효됐습니다.
사용 후 핵 연료 관리를 위한 재활용 방안인 파이로프로세싱을 추진할 수 있도록 길을 마련해줬다는 평가입니다. 이태수 기자입니다.
위와 같은 4세대 원자로 발전의 노력 덕분에 42년 만에 개정된 새한미 원자력 협정이 발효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 1974년부터 우리나라의 원자력 이용 범위 등을 제한해온 기존 협정이 대체돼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 등을 부분적으로 할 수 있고 연구 자율성 또한 확대됐습니다. 세 번째로는 팀 코리아로 굉장히 잘 조직된 원자력 사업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전 한수원을 중심으로 설계 엔지니어를 담당하는 한전기술, 연료를 생산해내는 원전연료, 그 다음에 기자재를 제작하는 두산중공업, 정비 보수를 담당하는 한전 KPS로 잘 조직화된 사업 체제를 가지고 있어서 긴밀하게 움직일 수 있고 여기서 경제적 효율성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상 자랑스러운 우리나라 원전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